네, 안녕하십니까. 인천시립박물관장 유동현입니다. 우리 인천시립박물관은 우리나라 최초의 공립박물관입니다. 1946년에 개관한 우리나라에서 제일 먼저 생긴 공립박물관입니다. 우리 시립박물관의 특징은 선사시대부터 현재까지 모든 역사를 쫙 이제 전시를 하고 있지만, 특히 우리 인천이 개항장이라는 특성으로 인해서 개항장에 관한 유물이라든지 이런 좋은 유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박물관이 보유하고 있는 유물수는 한 4만여 점 되고 있습니다. 우리 인천시립박물관은 4개의 분관을 갖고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본관이고요. 이 송도 쪽에 가면은 우리 인천 도시역사관이라고 있고, 그 다음에 요 가까운데 송암미술관, 월미도 쪽에 한국이민사박물관, 그 다음에 검단 쪽에 가면 검단 선사박물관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게 같이 우리 인천시립박물관의 이제 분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2층에 우리 인천시립박물관 2층에서 지금 특별기획전을 하고 있는데, 노동자의 삶, 굴뚝 위에 핀 잿빛꽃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특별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 인천이 그 산업화 시대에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 도시입니다. 많은 공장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공장에 대한 소개와 그 다음에 그 공장에서의 삶을 이제 영위했던 우리 노동자의 그 생활이나 생활상을 보여주는 그런 특별전을 지금 개최하고 있습니다. 요 특별전만 보시더라도 인천이 어떠한 도시로 성장을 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천시립박물관 1층에 오시면 아주 좋은 공간이 있는데요. 갤러리 한나루라고 카페를 겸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이곳에 지금 현재 전시회를 하고 있는데, 앨범 속의 인천이라는 타이틀로 지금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우리 인천의 60년 된, 그러니까 개교한 지 60년 된 이상 된 학교를 모든 앨범을 다 보고서 거기서 인천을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사진들을 모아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들에게는 어떤 추억이 되지만 또 인천으로 보면 한 시대를 관통했던 기억의 그 시간들을 볼 수가 있는 그런 전시회입니다. 할아버지, 아버지, 그 다음에 아들까지 3대가 오셔서 같이 시간을 공유하면서 얘기할 수 있는 아주 재밌는 전시회입니다. 한번 방문하셔서 앨범을 들춰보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관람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